어, 출애굽기 열한 번째입니다. 입이 둔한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참 많은 목사님들을 만났고 어, 또, 또 많은 목사님들과 사역을 했었는데 어, 제 생각에 제가 가, 지나왔던 과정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목사님의 모습이 있다면 어, 그 목사님은 이찬수 목사님입니다. 뭐 다른 의미에서 그런 게 아니에요. 뭐 설교를 잘한다, 뭔가 이런 게, 뭐 교회가 크다 이런 게 아니었었습니다. 어, 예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교회는 늘 언제나 어, 이동하는 교회였습니다. 사무실은 있고 교회 본당이 없어가지고 본당을 빌려가지고 토요일 날 집기를 다 실어놓고 주일날 아침에 그 어, 빌린 강당에 가서 악기들을 다 풀고 어, 다 세팅을 하고, 새벽에 세팅을 하면 주일 예배, 오전 예배를 드리고 점심 먹고 또 다 실어가지고 사무실로 집기를 갖다 놔야 했습니다. 그때 이찬수 목사님이 우리 교회 어, 설교하고 세미나 강사로 오셨, 오셨었습니다. 한국에서 와가지고 좀 시차도 적응 안 된 상황에서 어, 어, 주일 설교를 하시고 이제 세미나장으로, 뭐 얼마나 복잡했겠어요. 세미나장까지 이동, 이동해가고 그렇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이제 어, 부교역자하고 이렇게 청년들하고 짐을 막 옮기고 있는데 우리 교인들도 그랬고 뭐 사람들은 그렇게 신경 쓰지 않는 그런 상황, 밥, 각자 자기 할 일이 바쁜 상황에 어, 이찬수 목사님이 어, 내리자마자 우리 쪽으로 달려와가지고 어, 우리처럼 이렇게 접는 의자인데 이 의자를 들고 안으로 늘상 했던 일처럼 우리 사무실도 처음 왔고 어, 예배도 처음이었던 목사님이 의자를 들고 들어가시더라고요. 뭐 말리고 할 새도 없어서 아, 목사님 일하기 할 새도 없이 그냥 들고 들어가시더라고요. 그리고 들어갔다가 또 나오시는데 제가 목사님 들어가십시오. 세미나 준비하셔야 되잖아요. 그렇게 이야기하고 어, 지나갔는데 세미나를 저는 듣지는 못했지만 그 한 장면이 제 인생의 가장 귀한 목자의 모습. 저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늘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어쩌면 이찬수 목사님의 대단한 막 설교 성도의 부흥이 아니라 저는 제 인생에 딱 보여진 목자의 모습은 그거였습니다. 같이 일하고 같이 땀 흘리고 같이 움직이는, 힘이 되는 한 자기가 도울 수 있는 한 같이 도울 수 있는 목자. 이찬수 목사님의 겸손했던 모습, 어쩌면 다른 부분이 아닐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뭐 부분에서는 뭐 다를 수 있겠지만 저는 그 한 장면이 목자의 겸손한 가장 귀한 모습으로 보여졌고, 어쩌면 그것이 이찬수 목사님이 큰 목자다라고 부르는 가장 큰 이유가 아니겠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모세는요, 모세는 엄청난 지위였고 어쩌면 이스라엘 민족을 대이동시키는 리더로 선택받은 모세가 하나님 앞에 하는 말이 이찬수 목사님이 보였던 행동과 거의 비슷한 말인데, 그게 바로 나는 입이 둔한 자이니다 라는 그 말입니다. 얘가 지금 소리가 <laughs> 계속 어, 틀어놨, 제가 틀어놨는데 뭐 두십시오. 아, 지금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것 같아서요. 오늘 본문을 한번 보시면서 오늘 이 모세, 입이 둔한 자인 모세에 대해서 우리가 겸손에 대해서, 동력함에 대해서 어떤 건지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육 장 중반부부터 우리 뭐 우리가 육 장 중반부 초반에 하고 나서 중반부를 제가 딱 없애버린 이유가 중반부에는 계보가 나옵니다. 모세와 아론의 계보입니다. 참 성경이 계보가 나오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계보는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하나님의 선택권, 아니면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하겠다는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 그리고 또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역사를 보여주는 것들, 아니면 또 역사성, 일종의 어, 그것이 진짜 있었던 사실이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어, 종문에, 종친회 이런 데 가면 이 <laughs> 족보들 가지고 막 그거 족보 사고 막 하는 이유가, 나는 이 한씨 집안의 종친으로서 어, 역사적인 그 기록들을 다 인정하는 그런 것들로 이, 이 계보들을 만드는 거죠, 족보를. 근데 오늘 이 족보가 들어가는 내용은 상당히 간략한 어, 아론과 이 모세의 계보를 넣습니다. 어, 주석학자들은 이것을 가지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일 차 요구했습니다. 바로한테 일 차 요구했을 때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혼란이 일어났고 바로가 엄청나게 이스라엘 민족들 나가는 것 자체를 금하면서 더욱더 압제를 가하게 했던 그 당시에 하나님은 거듭하게 이스라엘 민족들을 출애굽시키겠다는 확고한 증거물로 모세와 아론의 계보를 놓고 그들이 리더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역할로서 이것을 적었다라고 주석가들은 이야기합니다. 예, 맞습니다. 그것도 맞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어떤 주석가는 그렇게 말합니다. 이 영광의 탈출을 시도할 때 이 계보를 넣으면서 누군가의 그 어떤 리더들의 어떤 그 살아왔던 계보와 가족들을 넣음으로써 그들이 진짜 사실로 역사에 있었던 그 사람들이고 또 이 출애굽 자체가 역사적으로 있었던 사실이라는 것을 어, 만들어가기 위한 기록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어, 맞는 것 같아요. 이것도. 네, 다 맞아요. 다 맞는데 저는 이 사건과 역사성과 어쩌면 리더들에 대한 하나님의 확신을 주는 이 계보의 사건이 그래도 다시 생각해보면 생뚱맞습니다. 뭐 지파를 설명하고 그 족보들을 설명하면 모르겠는데 딱 두 리더만 가지고 그냥 안 써도 될 내용을 그냥 삽입한 것처럼 넣었던 이유가 뭘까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주석가들 고민해서 정확한 이야기를 했지만 저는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장면이 왜 들어갔을까? 왜 들어갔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 두 가지 사실과 달리 한 가지 사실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박수를 쳐야죠. 이건 아니, <laughs> 발견하겠습니다. 왜 이것을 기록했을까? 생뚱맞게 성경은 일, 일액, 일액이라도 그냥 기록된 게 없고 그 이유가 있고 합당한 의미가 있는데, 아, 주석가들이 이런 의미, 역사성, 리더들에 대한 정당성, 아, 중요한 것 같은데, 저는 하나님이 꼭 모세는 벌써 리더고 하나님 인도하신 거 정확하게 알고 이스라엘 민족도 알고 있는데 그거 외에 더 뭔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가장 개인적인 생각, 이것은 모세의 다른 고백을 이끌어내기 위한, 그 고백을 더 확고하게 만들기 위한 계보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육 장 이십칠 절을 보게 되면요, 계보의 끝자락이 이렇게 말합니다. 애굽 왕 바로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게 내보내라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라고 말합니다. 계보가 있었고 일 차 바로, 바로한테 요청했던 일이 실패했고, 실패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사람들은 화가 났습니다. 얼마나 그것 때문에 고생을 합니까? 여러분들 그러잖아요. 꼭 그 이 똑같은 일이에요. 정말 믿었던 목사님이 여러분들 이거에 투자하세요. 그런데 투자해가지고 완전 쫄딱 망했어요. 욕하고 난리나고 그 목사가 어디 있어, 그 사람은 리더도 아니야 막 그러면서 교회 떠나니 뭐니 말한 사람도 많잖아요. 이건 너무 극단적인 얘기인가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따지고 보면 이스라엘 민족들은 모세 아론만 소리만 들으면 지시, 이 저것 때문에 오늘 채찍 열 대 맞았어. 저것 때문에 진짜 피나도록 일해야 돼 라는 생각이 가득한데, 하나님은 기록에다 그 말 한 애들이 얘다, 얘들이다라고 말해요. 계보 끝나고 난 다음에 아, 이 사람들이 이런 사람 이런 사람 이런 사람 이런 가족이다 하고 난 다음에 야, 너희들이 힘들게 했던 말했던 애들이 얘들이야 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상한 기록입니까? 주석가들이 이걸 봤으면 의심도 할 만한데 왜 기록했을까? 왜 기록했을까? 역사성일까? 이게 꼭 너희들 괴롭게 한 리더를 만들었던, 아마 이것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만들어졌다면 이 기록이 되어진 상황에서는 이스라엘 민족들의 화는 머리 끝까지 차 있고 바로는 요때다 싶어서 얼마나 더 압제를 하고 이 재료비도 안 들이고 물건 생산하면서 기분 막 배를 두드리면 기분 좋아하겠습니까? 쟤들이 우리, 우리 이스라엘 민족을 배불리는구나. 그 두 명이 그렇게 말할 정도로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과 함께 이 상황이 끝나고 난 다음에 모세는요, 어쩌보면 가장 중요한 고백을 하는데 그게 입이 둔한 자라는 자기 고백을 합니다. 이건 약간의, 약간의 변명이기도 합니다. 근데 어떤 변명이었습니까? 일종의 그래요. 우리 어, 넥스 교인들이 제가 나가서 하나님 앞에 피티를 합니다. <laughs> 이렇게 우리 넥스 교인들이 이렇게 열심히 일했고 넥스 교인들은 정말 하나님 위해서 열심히 일했고 막 일했는데 제가 입이 오늘 했고 하나님 피티 하다가 넥스 교인들은 싹 다 죄인이 된 거예요. 넥스 교인 너무 힘들어졌어요. 피티에 실패했고 어찌 보면 실패자와 같이 됐고 막 내가 실패한 게 아니라 내가 이끄는 양떼 무리도 다 힘들고 어렵고 고난 가운데 들어가게 만들어버린 상황입니다. 모세와 아론이요. 근데 모세가 그 일의 중심을 맡았습니다. 피티에, 피티 파워포인트 넘기는 아론이었는지 모르겠지만 모세는 그 일을 하는데 어, 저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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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씨 막 이렇게 하니까 아론이 막 얼마나 답답했겠어. 모세야, 모세야 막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러면 모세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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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좀 들어주세요. 그러니까 바로가 팍 뭐야 이따구. 바로가 씨이오처럼 그렇게 뭐야 안 들어줘. 네 말 절대 안 들어줘. 야, 잘 됐네. 역이용해야 되겠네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실패자죠. 인간적으로 보면요, 지독히도 실패했습니다. 자기 실패 때문에 어떻게 해요? 자기 말 못하는 것 때문에, 자기 어쩜 피티 잘못한 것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이잖아요. 하나님의 명령을 갖다가 선포하는 건데 얼마나 자신감 있게 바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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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렇게 됐을 거 아니에요. 바로 바로 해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때 웃으신 분은 연배가 있으신 분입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한 겁니다. 참 신뢰하지 못할 리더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한테는. 그런데 그 계보를 기록하고 그 신뢰하지 못할 리더의 계보를 기록하고 쭉 적어놓고 그 사람들인 사람들, 그럼 한마디로 여러분들 어떤 상황이 됩니까? 저의 가족 누구, 아내 누구, 야 저거 저거 멍청한 한 목사 아내래. 저 사람도 멍청하겠지. 저 자식들 봐라, 얼마나 멍청한 저 사람들 때문에 우리도 고생하는데 저 아이는 진짜 죽도록 집에서 더 고생할 거야 라고 말하는 게 어때요? 가족의 계보를 넣어놓으면 다 욕되는 겁니다. 하나님 정말 가학적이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이야기가 그렇게 진행되는 거죠. 그런 상황인 것처럼 계보를 넣었는데 그 계보의 끝자락에서 뭐라 그럽니까? 모세가 오늘 삼십 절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여호와 앞에 이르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까? 일이 있고 자기 뭡니까? 자기 무슨 이거 요즘에 말하는 그 자기 그거 다 틀리는 게 뭐지? 신상 정보 다 틀리고 <laughs> 그리고 자기는 리더로서 실패했고 좌절된 상태에서 피티에 좌절돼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이제 완전히 그냥 정말 좌절한 상황이에요. 이 내용은 어때요? 진리입니다. 하나님 주신 거예요. 내용은 확실해요. 누가 봐도 확실한 겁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말을 대언하는 자가 멍청해서 이렇게 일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모세는요, 아무도 쳐다볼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 그걸 더 부끄럽게 해요. 계보를 집어넣고 더 부끄럽게 해요. 야, 이런 자식의, 이런 자의 가족들이래 라고 하는 것처럼요. 그러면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하는 말이 다른 어떤 것도 아니에요. 죽고 싶다는 겁니다. 하나님, 왜 나같이 입이 둔한 자를, 원래 입이 둔한 자를 나를 불러가지고 쓰셨습니까? 바로가 내 말 들을 리 있습니까? 내가 몇 번 하나님 앞에 못한다 그랬는데 하나님 하시겠다 했지 않습니까? 듣듣듣 해도 될 것처럼 <laughs> 이야기하신 하나님이 왜 듣듣듣 때문에 문제를 만들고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십니까? 하나님 용서해. 아, 용서가 아니라 하나님 정말 정말 죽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고백이 삼십 절의 말입니다. 나는 입이 둔한 자다. 다른 한편으로는요, 바로의 그 모세의 고백은 그냥 단순하게, 아, 하나님, 난 우리가 만약에 피티를 했다면, 아이, 바로 마음이 하나님 명령 전했는데 바로 마음이 조금 그래서 그래요. 우리 같았으면 그래요. 하나님 기회가 한 번 더 주시겠죠. 아유, 이건 내 잘못보다는 바로가 잘못 들은 책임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은 그러지 않습니까? 내 책임 아니에요. 하나님 보세요. 하나님 명령 갖고 갔는데 그대로 전했는데 못 들은 건 바로 아닙니까? 하나님 바로 알아서 하세요 라고 하는 게 어쩌면 오늘날 우리의 모습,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의 모습일 텐데 모세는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참 제가 못났지요. 너무 입이 둔하고 참 바보 같고 참 쓸데없는 자 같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말을 합니다. 그렇게 말을 하는 이 고백이, 이 고백 때문에 오늘 계보를 집어넣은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래요. 엄청 대단하고 막 엄청나게 모세가 잘해서 막 달변가예요. 막 한번 말하면 막 바로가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막 이단 교주처럼 막 고개 숙여서 아, 하나님 믿습니다 이렇게 모세를 썼다면 절대 출애굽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모세의 능력에 의해서 출애굽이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단은 문제인 거예요. 이단이 왜 그렇습니까? 이단 자체들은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의 대언자라고 하는 그 사람을 믿는 거죠. 대언자도 아니에요. 또 따지고 보면 그냥 프로 쓰는 사람. 여러분들 저를 믿습니까? 참, 이건 대답이 잘못했는데 <laughs> 아, 여기서는 아니요, 하나님 믿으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와, 참, 아, 제발 잘못 가르쳤어요. <laughs> 저를 믿으면 안 돼요. 말씀을 믿어야죠. 제가 드리는 말씀 가운데서도 제 생각입니다. 제가 가진 겁니다. 제가 이찬수 목사님 느꼈습니다. 그거 믿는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셨던 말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명령하셨고 이스라엘 민족들을 이끌어내셨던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지, 우리 말을 믿는 거 제 말을 믿는 거 아닙니다. 절대 믿으면 안 돼요. 근데 너무 의심해가지고 <laughs> 모든 게 맞을까? 이거는 또 안 돼요. 그냥 아, 목사님 목사님 말입니다. 그래도 좀 어, 거짓은 아니지만 진리는 하나님 말씀밖에 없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계보를 적은 이유는 가장 중요한 이유예요. 누가 한다라는 거죠. 모든 일을 모든 일을 인도하시는 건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아주 미천한 가정 같아요. 아주 실패한 자들의 모습 같아요. 어찌 보면 대단한 리더가 아니라 아주 입도 둔하고 피티도 못하고 리더 까무른 아주 핫바리 같은, 꼭 저와 같이 좀 목사가 잘해가지고 막 어? 성도들도 막 전도도 많이 하고 막 계획도 많이 세우고 이렇게 목사님 잘하는 것처럼 그런 목사님이 돼야 되는데 좀 보면 떨어지는 것 같아. 좀 보면 막 아, 늘 막 바쁜 것 같고 나대는데 뭔 안 되는 것 같다. 아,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목사님 보고는 하나님 믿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 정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어때요? 그 뒤에 보이시는 그 일을 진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보인다는 거예요. 이 계보의 모습은 그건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잘나고 대단한 것들을 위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능력은 어눌하고 아파하고 힘든 자들이 어떨 때 역사하냐? 겸손할 때요. 자기 거 힘들다고 말할 때요. 자기가 잘못됐다고 말할 때요. 우리가 회개할 때요. 그때 하나님은 역사한다는 거예요. 내 머릿속에서 깍 들어차갖고 내가 잘하지, 내가 잘하지, 내가 다 하지. 하나님 그거 원하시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그냥 하나님 따지고 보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라고 고백했을 때 우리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 계보를 쓴 이유가 거기 있다는 겁니다. 겸손할 수 있는, 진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이 하신다, 저는 입이 둔해서 정말 힘듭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자에게 쓰여진다는 거죠. 그러면서 칠 장 일 절부터는 하나님의 응답이 나옵니다. 이 반전이죠, 일종의. 이 여기에 우리 보시면 우리 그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 하고 가장 중요한 단어 하나가 나옵니다. 레에라는 단어인데 볼지어다라는 단어입니다. 원래 이 레라는 단어는 라, 보다라는 단어의 명령어, 봐라, 영어로 말하면 behold라는 단어와 똑같습니다. 이 큰 바위 얼굴에 나오는 거 behold, behold. 그 제가 왜 이 behold를 잘 기억하냐면요, 우리 어릴 때 나다니엘 호손이 쓴 큰 바위 얼굴에 보면 그게 처음 시작할 때 봐라, 봐라 할 때 behold가 나오거든요. 열심히 책을 봐야 될 이유가 <laughs> 그, 여하튼 그 behold와 똑같은 감탄사와 같기도 하고 명령어이기도 합니다. 그것이 레에라는 단어인데 이 레에라는 단어는 그보다 더 깊은 의미가 들어가 있죠. 그냥 사람들 중에 와 봐라 괜찮다 이런 게 아니라 우리 경상도 말로 하는 강조표, 좀 봐! 좀! 이거 고마! 이런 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아 좀! 이거하고 비슷한, 약간의 역경, 역정이 들어간 말, 안 볼래? 하고마 이런 마음이 들어가 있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집중하지 않으면 안 돼. 그리고 애들이 막 이렇게 눈 감고 있고 막 뭐 딴짓하고 있고 이럴 때 좀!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좀! 봐 좀! 이거하고 거의 비슷한데요. 이게 이제 일종의 말하면 앞에 있는 환경과 뒤에 있는 환경이 달라진다는 걸 의미합니다. 뒤집기를 이야기하는 거죠. 이 레에라는 단어는 반복으로 그냥 이것이 감탄사로 보라는 뜻보다는 상황을 뒤집어 버려라는 거죠. 네가 지금까지 힘들어 아파? 그럼 뒤집어, 기뻐진다. 네가 지금까지 졸리고 집중이 안 돼? 뒤집어. 지금부터라도 집중해 라고 이야기하는 거와 똑같은 레에라는 단어인데, 이 레에라는 단어의 관점에서 보면 꼭 하나님은 이제 지금까지는 그랬지, 네 계보를 쓰고 네가 처절하게 잘못됐고 네가 힘들었지, 네가 그런데 거기에서 정말 처절하게 나한테 겸손하게 무릎을 꿇었을 때 이제 뭐예요? 레에, 뒤집겠다. 내가 반전을 일으키겠다라는 거죠. 이 부침개를 부칠 때 여러분들 뒤집개 쓰십니까? 예, 저는, 저는 뒤집개를 예전에는 좀 썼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티비를 보니까 뒤집개를 안 쓰는 어, 이런 아저씨들이 나오는 거야.
아, 그래서 야, 저거 따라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아 하면 막 뒤집어지고 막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부침개를 좀 못하는 사람들은 이 뒤집개로 뒤집기도 합니다. 그런데 뒤집개로 뒤집는 것도 방법이 있어야 되잖아요. 밑바닥이 바짝 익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야 뒤집으면 좀 괜찮죠. 그리고 이거 뒤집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바짝 익어야 뒤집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밑바닥이 바짝 익어도 뒤집개를 잘못 집어서 옆으로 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구겨지게 돼 있습니다. 부침개를 만들 때 우리는 늘 그래서 꼭 보면 뒤집개 안 되는 사람들 늘 그래요. 도구를 생각해요. 내 머릿속에 있는 걸 생각해요. 이거 있으면 뒤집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진짜 고수는 어떻습니까? 필요 없어요. 후라이팬 들고 돌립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인 것 같아요. 저는. 우리가 생각하는 건 꼭 뒤집개가 필요하고 거기에 뭐가 필요하고 뭐가 필요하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은요, 그 상황 자체를 어떻게 보십니까? 진짜 고수 중에 고수를 보십니다. 그냥 모든 환경을 어떻게 해요? 그냥 아무 도구도 없이도 그냥 뒤집개 없이도 그냥 하나님 그거 부침개 훅 돌아가가지고 열 바퀴 돌고 팍 떨어지듯이 그냥 완전히 상황을 뒤집어버리는 역사를 만드시는 하나님. 그게 바로 레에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내가 이제 뒤집겠다. 이제 네가 겸손하게 내 앞에 섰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네 마음을 정말 쏟아놨기 때문에 나는 이제 뒤집겠다라고 우리 예수, 우리 하나님이 명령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명령하시는데 뭐라 그럽니까? 바로에게 너를, 일 절입니다. 바, 너를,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아, 참 이 구절도 상당히 말이 많은 구절이에요. 독특합니다. 이 신은 엘로힘을 쓰고 있습니다. 엘로힘이라는 단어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상당히 불경한 말이에요. 모세인, 뭐, 모세라는 인간이 누가 바로 앞에서 누가 같이, 누가 같이 된다? 하나님과 똑같이 된다. 어, 근데 우리 번역 정확하게 했어요. 히브리 번역도 그렇게 정확하게 했는데, 이 여러분들이 뭐 성경 번역은 킹 제임스 버전 같은 거 보시고 그 엔에이에스비 같은 걸 보면 신과 같이라고 되어 있어요. 영어로 as를 집어가지고 결국 그 번역은 약간의 의역인 거죠. 진짜 번역은 진짜 번역 그대로 하면 모세를 어떻게 돼요? 내가 너로 바로에게 하나님이 되게 하였다 라는 거죠. 어, 참 하나님이 아주 극단적인 표현까지 썼네요. 너 나하고 똑같아. 그러니까 절대 쫄 필요 없어. 절대 너는 어떤 것에 대해서, 어떤 아픔에 대해서, 어떤 고통에 대해서 툴툴 털고 일어나 다시 시작할 수 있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우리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이 뭐라 그럽니까? 우리를 가지고, 우리를 그래서 왕 같은 족속, 거룩한 제사장, 하나님의 나라까지 이야기합니다. 결국 뭐예요? 우리가 예수를 닮아가는 것 자체가 우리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처럼 되어가는 것. 오늘 모세에게 그 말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나와 똑같은 권세를 주고 나와 똑같은 그리스도인이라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성령이 역사하셔서 내 안에 들어와 있는 존재, 그 존재가 이제 너는 될 텐데 쫄지 마. 네가 하나님 앞에서 어눌하든 어떻게 되든 쓰는 건 나니까. 쓰는 건 과거에는 아니었지만 지금 우리 안에 들어온 성령을 통해서 역사하실 테니까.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형 아론은 내 대언자가 되리니. 예, 하나님이 모세에게 위로해 주면서 겸손한 모습을 보면서 위로해 주면서 어떻게 합니까? 네 형을 갖다가 네 대언자로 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참 저는 여기서도 의문이 있었습니다. 모세라는 사람 얼마나 대단합니까? 지식이 아론의 몇 배나 넘쳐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을 써야 되는 건 맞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 성령이 어떻게 해요? 바꾸신다 그러잖아요. 고치신다 그러잖아요. 모세 충분히 말하는 거 연습시켜 고칠 수 있는데 하나님은 그대로 두십니다. 어눌하게 두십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옆에 대언자를 세우십니다. 동역하면 이런 거예요. 잘난 거, 대단한 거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것을 하신다는 의미가 있다면 내가 못하는 거, 내가 잘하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건 충분히 바꿔서도 쓸 수 있어요. 고쳐서도 쓸 수 있어요. 근데 안 고치시는 이유가 하나님은 내 주변에 동역함의 역사를 만들어내기 위한 겁니다. 내 병이 심해요. 안 고치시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은 내 병을 통해서 동역함의 역사를 만들고 하나님 역사를 만드신다는 거예요. 내가 좀 찌질이도 못났어요. 못난 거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그거를 통해서 동역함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못난 것도 아픈 것도 힘든 것도 다 하나님이 쓰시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결국 그것들을 가지고 뭐가 있어야 돼요? 못났다고 그냥 자존감이 떨어져서 나는 이, 그 이 세상에 살 존재가 아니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것. 나는 못났지만 하나님은 잘났습니다. 나는 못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때 뭐가 일어나요? 동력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때 대언자가 나타나는 거죠. 내가 못하는 부분을 콕 집어 할 수 있는 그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일어난다는 겁니다. 선교를 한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참 많은 동력이 필요해요. 선교사로 산다는 건 너무 힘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복음을 전하고 살아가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은 일인데 선교사님들은 그 선교를 하는 이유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독단적인 게 아니라 그 민족 가운데서 그 민족의 리더를 세우고 동역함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중에 참 이 말씀을 읽으면서 갑자기 소식을 어, 말씀 준비하다 접했어요. 제가 잘 알고 선교했던 브라질에 있는 김선웅 선교사님이 돌아가셨대요. 어, 미주에 있을 때 꽤 많이 자주 봤고 와가지고 같이 이야기도 했던 선교사님인데 어, 지금 연세가 거의 육십 안 되셨을 거예요. 오십일곱, 여덟 정도밖에 안 됐고 그 전날 돌아가시기 전날 멀쩡하게 사역 다 하시고 어, 약간 뭐 이렇게 메스껍다 그렇게 말을 하시면서 그냥 안정제 같은 약을 드시고 주무셨는데 아침에 못 일어나셨다는 거죠. 예, 지피선교회가 이제 브라질에서 좀 많이 활동을 하면서 이제 이 젊은 선교사님이 상당히 크게 이제 지피 브라질을 세워가는 역할을 하고 있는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계셨는데 어, 참 안타깝게 돌아가셨어요.
어, 모태신앙이었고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 팔십 년대 세계복음화대회에서 소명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선교사로 헌신하고 또 선교사로 살아가면서 계속 계속 자기의 일보다는 하나님 일에 어릴 때부터 헌신해서 살았던 분인데, 딸 이제 결혼한 지 얼마 안 됐고 아들 있는데 이제 사모님 두고 떠나버리셨어요. 고민이 됐어요. 하나님 이게 뭡니까? 참 제가 미국에서 힘들 때 어려울 때 그냥 피자 한 판 먹기도 힘들 때 이 선교사님은 꼭 오면 음식을 사주고, 제가 한간사였기 때문에 한간사는 좋겠다 그래요. 어, 왜요? 그러니까 젊으니까. 그래봤자 열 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laughs> 그래서 한간사는 좋겠다 그래요. 아, 또 왜요? 내가 보기엔 너는 이렇게 브라질이나 이런 사람들보다 더 열정이 있어. 남미 사람의 가진 열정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있어. 그러면서 하는 말이 브라질로 와라. <laughs> 그러면서 늘 이야기하고 선교에서 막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고 필요한 것도 사드리고 이야기들을 했던가요? 기억이 나요. 안산 동산교회에서 사역을 했었어요, 이분이. 그리고 그 안산 동산교회 목사님과도 친인척 관계고요. 참 뜨거운 사람 중에 한 분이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 말이 늘 머릿속에 있었어요. 내가 힘들 때마다. 그래서 선교사님은 야, 나한테 열정이 있어 보이는 것처럼 보이는 모양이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열정을 가지고 살고 있구나라고 생각했는데, 허무하게 하나님 저보다 더 수천 배나 가진 열정을 가지고 사는 이 선교사님을 왜 허무하게 돌아가게 하십니까? 그렇게 어쩌면 준비되지 않고 지금 어쩌면 너무 많이 일해야 될 것들이 많은 그 자리를 두고 하나님은 왜 선교사님을 부르셨습니까? 라는 의문에 대한 답이 오늘 이 본문에 있었던 겁니다. 계보를 놓고 어떤 상황을 놓으면서 모세를 쓰는 게, 모세 자체를 활용하는 게 주변과 사람과 환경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하나님 방식은 내가 생각하는 이성적인 한계로서 설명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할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그냥 그 하나님 방식 가운데 참 저는 부족했군요. 또 다른 동역자가 생기고 또 다른 역사가 생기고 또 다른 하나님 일들이 생겨날 것을 믿을 수 있어야 하는데 그걸 못 믿고 현실의 어려움, 아픔, 힘듦만 가지고 눈물 흘리고 짜증내고 분노하고 왜 나에게 이런 일을 하게 하셨냐는 모세의 고백과 똑같은 고백을 했던 거죠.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바꿔가는 것도 하나님이시고 이루어가는 것도 하나님이시고 내가 아무리 머릿속에 계산을 해도 그 계산대로 한 끗만 뒤틀어지면 안 되는 것을 하나님은 꼭 내가 하는 양 그거 가지고 골머리 앓는 것 자체가 우리 하나님은 깨부시고 싶었던, 어쩌면 힘들게 해서 내가 하나님 두 손 두 발 들고 그거에 대해서 주님 저는 잘 모릅니다라는 고백을 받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가슴 아프지만 하나님 방식은, 하나님이 인도하는 방식은 우리가 아무리 헤아리려고 해도 헤아릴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그냥 단순히 그냥 그 인도라는 것이 무엇인지 어렴풋이 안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것을 믿음으로 붙잡고 하나님 이 길이 맞죠? 이거 하나님 하시는 거 맞죠? 저는 못합니다. 부족합니다. 저를 쓰시려거든 하나님의 방식대로 인도해 주세요. 제가 쓰임받는 것이라면 하나님 저는 못하지만 더 필요한 사람들, 더 필요한 동역자들도 허락해 주세요 라고 한다면 우리 하나님 그 일을 이끌어 가실 겁니다. 우리는요, 이렇게 그냥 주의 일을 하다가 이슬처럼 가는 존재예요. 아무리 쌓아놔봤자, 아무리 여러분들이 올려놔봤자 그것은 모두 다 바벨성과 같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바벨성을 쌓을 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유는 인간의 이성과 욕심 때문에 쌓았던 것이 그것이 그런 악한 성이 되는 거지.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을 가지고 신뢰를 가지고 신앙을 가지고 믿음으로 쌓은 성은 절대 허물어지지 않는, 절대 모래 위에 선 그런 성과 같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믿으며 반석 위에서 그 믿음을 지키며 살아간다면 우리 하나님이 끝자락에서 주님 제가 입이 둔한 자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우리 주님 그럴 거야. 성나 안다. 그런데 봐라, 입이 둔한 너를 내가 썼지 않냐. 천국에서 주님 볼 때 우리 주님이 그렇게 여러분 모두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